하루를 기쁜 마음으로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느새 5월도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2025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시간은 정말 빠르게 흘러갑니다. 온라인 글쓰기를 시작한 후 시간이 더 빠르게 지나간다고 느껴집니다. 하루를 밀도 있게 살아가려는 노력 때문이겠죠. 아니면 나이가 한 살 더 들어서일까요? 독서와 글쓰기, 운동이 중심이 된 삶을 살아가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아침 30분 달리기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어요. 가볍게 땀을 흘리고 찬물로 마무리한 샤워 후 출근하면 하루가 훨씬 상쾌해집니다. 다정함과 기분도 체력에서 나온다는 말, 요즘 정말 실감하고 있습니다. 짜증내거나 우울함에 빠지는 일이 줄었어요. 아침 운동이 좋다는 이웃들의 말, 정말 공감하게 됩니다. 한 달쯤 되니 공원에서 매일 마주치는 분들이 생겼습니다. 하루 이틀 눈인사 정도였던 사이가 이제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인사를 주고받는 사이가 되었어요. 처음엔 부끄러웠지만 용기 내어 먼저 인사했더니 상대방도 환하게 웃으며 받아주시더군요. 어찌 보면 별거 아닌 말이지만 그 말이 하루를 기쁘게 시작하게 합니다. 좋은 아침이라고 말하니 정말 좋은 아침이 되는 거죠. 배우 유해진 님이 예전에 말했죠. 굿모닝이라고 계속 말하면 굿모닝이 되는 거야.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하루가 흘러갑니다. 좋은 생각은 좋은 일을, 나쁜 생각은 나쁜 일을 부릅니다. 그건 하루뿐 아니라 삶 전체에도 적용되는 말 아닐까요? 읽고 생각하고 쓰는 그 모습 그대로 우리 앞에 현실이 펼쳐질 겁니다. 나는 무조건 잘 될 것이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외치면 그렇게 될 거예요. 고이케 히로시의 운이 풀리는 말버릇에서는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몸과 마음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긍정으로 바꿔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5만 번 외쳐보라고 하죠. 말버릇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행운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면 안 돼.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과 불안은 잠시 넣어둡시다. 굿모닝이라는 말로 하루를 시작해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나는 잘 될 거야. 이 말로 하루를 가득 채워보는 겁니다. 이렇게 한다고 뭐가 달라지냐고요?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지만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한번 해보는 건 손해볼 일 없습니다. 경제적으로 나빠지는 일도 없잖아요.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지 기대하면서 운이 풀리는 말버릇을 함께 만들어가요. 긍정의 마음으로 작은 기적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긍정의 불꽃을 지키고 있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우리는 잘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미 잘하고 있습니다.